먼저 신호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신호에는 아날로그 신호와 디지털 신호 두 가지가 있죠. 자, 아날로그 신호는, 자, 그림 볼까요? 자, 이 전기적인 신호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불규칙적으로 음, 변하면서 파형을 형성하는 거죠. 전기적인 신호가 연속적으로 변하는 파형이다. 불규칙적으로 연속적으로 변하는 전기 신호의 파형. 이걸 아날로그 신호라고 그래요. 자, 그럼 디지털 신호는 이진수 영과 일에 대한 전하 펄스의 연속 구성이다. 전하 펄스. 펄스라는 것은 짧은 시간 동안 큰 진폭을 나타내는 전압이나 전류를 얘기해요. 자, 이것은 전압이겠네요. 자, 영일 경우는 전압이 없다가 일인 경우는 전하 펄스가 생성되는 거예요. 영, 일, 일, 영, 일, 영, 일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경우는 순간적으로 전압이 발생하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러면 영, 일, 영, 일, 일, 영, 일, 영, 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이진수 영과 일에 대해서 전하 펄스, 전하 펄스가 없는 경우, 있는 경우, 전하 펄스의 유무겠네요. 이런 전하 펄스의 유무가 연속적으로 구성된 형태, 이걸 디지털 신호라고 합니다. 자, 다음. 자, 신호 변환, 신호 변환 장치는 왜 필요할까요? 신호 변환 장치. 컴퓨터 혹은 어, 단말 장치 혹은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신호와 통신 회선, 어, 데이터가 전송되는 통신 회선의 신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변환 장치가 필요하다. 자, 어떻게 다른가? 단말 장치나 컴퓨터에서는 디지털 신호를 사용해요. 그런데 전송되는 통신회선은 아날로그 혹은 디지털 신호가 사용되는 거죠. 자, 아날로그 신호는 어, 전화교환망. 전화교환망은 그 회선에 흐르는 신호의 형태가 아날로그고, 디지털 전용 교환망 혹은 아이에스디엔 종합정보통신망 같은 경우는 어, 회선에 흐르는 신호의 형태가 디지털인 거죠. 자, 이와 같이 회선에 흐르는 신호의 형태가 어, 아날로그 혹은 디지털로 예, 컴퓨터나 단말장치에 사용하는 신호와 다르기 때문에 상호 신호 변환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자, 신호의 전달 형태를 한번 볼까요? 단말장치나 컴퓨터가 아날로그 회선에 연결되어 있을 경우, 자, 단말장치나 컴퓨터는 디지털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회선이 아날로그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반대로 수신 측에서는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상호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때 사용되는 신호변환 장치는 모뎀이라는 신호변환 장치가 사용됩니다. 자, 그리고 단말장치 컴퓨터 디지털이라고 그랬죠? 근데 회선이 디지털이에요. 어? 디지털, 디지털. 굳이 변환이 필요할까? 필요해요. 왜? 같은 디지털이라도 신호의 형태가 달라요.
뒤에서 한번 확인할 거예요. 자, 같은 디지털이지만은 신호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변환 과정이 필요하다. 즉, 디지털 신호가 디지털 회선에 접속했을 때도 어, 신호 변환이 필요한데 그때 사용되는 장치가 디에스유다. 자, 그 다음 전화기. 전화기는 어때요? 음성, 아날로그죠. 신호 형태가 아날로그. 자, 근데 회선이 아날로그다. 아날로그끼리는 변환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신호 변환 장치가 굳이 필요 없죠. 전화기만 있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전화기가 디지털 회선, 예, 전화기가 디지털 회선에 접속된다. 그러면 아날로그를 뭘로 바꿔요? 그죠? 디지털로. 그러면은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반대에서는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이러한 과정을 수행하는 게 코덱이다. 모뎀과 반대네요. 그죠? 모뎀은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아날로그를 디지털인데 전화기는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예, 코덱. 자, 그러면은 각각의 신호변환 장치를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모뎀. 자, 모뎀은 단말 장치나 컴퓨터에서 전송되는 디지털 신호를 통신회선에 적합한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하거나 그 반대의 과정을 수행한다. 그림을 볼까요? 자, 단말 장치에서 사용해서 송신이 먼저 데이터를 보낼 때, 보낼 때 송신. 단말 장치는 디지털 신호죠. 자, 그런데 회선이 아날로그 신호예요. 자, 그러면은 어떤 과정이 필요해요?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변환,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변환, 변조. 자, 모뎀에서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하는 과정을 변조 과정이라고 해요. 변조 과정. 이런 변조 과정은 언제 사용된다? 데이터를 보낼 때 송신 과정에서 어, 그 기능이 어, 사용된다. 자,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변환해서 데이터가 쭉 전송이 돼요. 그 다음 아날로그에서 다시 모뎀을 만났어요. 컴퓨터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는 어떤 과정? 수신 과정이죠. 여기는 송신 과정, 수신 과정. 수신에서는 어떤 변환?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변환하는 복조 과정이 수행되는 거예요. 수신 과정에서는. 자, 정리하면 모뎀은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어떤 기능? 송신 측에서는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변환하는 복조 과정, 수신 측에서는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변환하는 복조 과정, 이 두 가지 과정을 수행한다. 자, 변조가 modulation이에요. 복조는 demodulation. 그래서 두 가지 기능을 같이 한다. 그래서 모뎀, modulation, demodulation. 그래서 모뎀. 자, 모뎀은 그죠? 디지털 신호와 아날로그 신호 사이에 상호 변환을 수행하는 신호 변환 장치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신호 변환 장치다 그러면은 신호 변환 장치를 우리가 영어로 디씨라고 그래요. 어, 어, 회선 종단 장치라고 그래요. 회선 종단 장치. 자, 어때요? 회선의 양쪽 끝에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회선 종단 장치다. 다른 말로 신호 변환 장치, 회선 종단 장치다 라는 것도 알아두면 좋겠네요. 다음은 디에스유.
자, 디에스유는 단말장치나 컴퓨터에서 전송되는 디지털 신호를 디지털 전용 회선에 적합한 디지털 신호로 변환한다. 어? 디지털을 디지털로? 자, 아까 어때요? 디지털 신호로 서로 다르다고 그랬죠? 그걸 한번 볼게요. 어떻게 다른가? 자, 단말장치 혹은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신호는 unipolar, unipolar. Unipolar라는 게 뭐냐면은, 자, 여기 그림 볼게요. 자, 영인 경우는, 자, 이거를 전압 펄스로 한번 볼까요? 전압, 여기가 영이고 전압이 영인 경우, 전압이 플러스인 경우, 마이너스인 경우. 자, 영인 경우는 어때요? 영인 경우는 전압이 없이 영이에요. 그죠? 영. 일인 경우는 어때요? 플러스, 플러스 볼트예요. 플러스 전압. 이런 식으로 플러스만 사용해요. 플러스만. 그래서 단극성이다. 한쪽만 사용한다. 단극성 신호. 단말장치와 컴퓨터의 디지털 신호는 한쪽의 극성만 사용하는 단극성 신호다. 다른 말로 unipolar다. 자, 그럼 회선은 어떨까요? 회선은 자, 영일 경우는 영인데 일일 경우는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 또 한 번은 플러스, 다음엔 마이너스겠네요. 그 다음은 또 플러스고. 이와 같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서로 예, 교대로 표현하는, 즉 양쪽 극성을 다 쓴다 해서 양극성 신호. 다른 말로 bipolar. 자, 같은 디지털이지만 어때요? 다르죠? 단말장치와 컴퓨터는 단극성 unipolar, 디지털 회선은 양극성 bipolar. 서로 신호가 다르기 때문에 변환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어, 송신 측에서는 데이터를 보낼 때는 어때요? Unipolar를 bipolar로 변환하는 과정. 그 다음 수신 과정에서는 bipolar를 unipolar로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와 같이 서로 다른 디지털 신호를 변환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장치가 디에스유다. Digital Service Unit, 디에스유다 라는 것만 알아두면 되겠어요. 자, 우리 모뎀 배웠고 그 다음 디에스유 배웠죠. 그 다음 하나 코덱 남았네요. 자, 코덱. 코덱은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변환한다. 자, 아까 전화 얘기했죠. 전화. 전화를 양쪽에서 전화를 하는데 사람의 음성 아날로그죠. 아날로그. 아날로그 신호가 디지털 전용에서 들어갈 땐 디지털 신호로 변환이 돼야 돼요. 이때 사용되는 게 coder. 언제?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변환할 때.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변환할 때 사용되는 게 coder. 송신 과정이죠. 그죠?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변환하는 걸 예, coder. 부호화한다 그래요. 부호화한다. Coder. 반대로 디지털 신호를 수신 측에서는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변환할 때 사용하는 게 디코더. 예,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한다. 복호화한다. 디코더. 아까 모뎀처럼 약자예요. 그죠? 부호화를 coder, 복호화를 디코더. 그래서 합쳐서 코덱, 코덱이라고 하는 거예요. 코덱.
자, 굳이 전송 말고도 우린 코덱은 언제 또 사용되냐면은, 자, 우리 보통 음, 음악을 음악을 우리가 뭐 씨디나 디브이디에 저장할 때 음악 아날로그죠. 근데 디지털로 저장해요. 디지털로 저장하는 이유는 어, 용량을 압축할 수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보통 디지털로 많이 저장을 하는데, 음악이나 혹은 영상 등을 디브이디 같은데 예, 저장을 할 때 디지털로 저장을 해요. 디지털로. 어, 그때 코덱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코덱을, 코덱이라고 하면은 이런 영상이나 음성 정보를 압축해서 저장하는 것까지 포함을 해요. 보통 영상 코덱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뭐 엠피포, 엠펙포, 그죠? 뭐 엠펙포다. 요새 뭐 영화 같은 거 볼 때 보면은 뭐 코덱이 없습니다. 코덱을 설치하세요 나오면 뭐 어떤 코덱이 필요한지 우리가 찾아서 그 코덱을 설치해 주면은 음, 변환 과정을 수행해 주는 거죠. 음성은 뭐 엠피쓰리다 많이 들어봤죠. 자, 이와 같이 에, 음성이나 어, 뭐 음악이나 영화 같은 것들을 어, 디브이디에 저장할 때도 코덱이라는 게 사용되고, 이렇게 신호를 전송할 때도 아날로그를 디지털, 예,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변환할 때도 코덱이 사용된다. 자, 우리 신호 변환 장치 세 개 배웠죠. 모뎀, 회선이 아날로그일 때 모뎀, 회선이 디지털일 때 예, 디에스유. 그런데 아날로그 데이터를 디지털 회선에 어, 전송할 때는 그렇죠, 코덱이 사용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신호 변환 장치를 배웠습니다.